동물사랑 동물보호, 우리가 지켜나가요. 안녕 친구들! 나는 동물수호대에서 가장 힘이 세고 용맹한 강한 풍산개 강풍이라고 해. 오늘은 내가 너희들과 함께 우리 친구들인 동물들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볼게. 우리 주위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동물들은 누가 있을까? 한번 이야기해 볼래? 그래, 맞아. 강아지, 고양이, 새, 물고기 등 많이 있어. 이렇게나 동물들은 우리 주위에 많이 있단다. 자, 그럼 나 강풍이가 우리 친구들을 동물들의 세계로 안내해 줄게. 원래는 동물들도 우리처럼 엄마, 아빠가 있단다. 이처럼 동물들도 우리와 같이 엄마, 아빠, 가족이 있는 소중한 생명이야. 우리 친구들은 왜 동물들을 보호해주고 아껴주어야 할까? 거대한 악당 로봇이 나타나 사람들을 해치면 우리 히어로가 나타나 우리를 보호해주지. 이처럼 힘이 센 사람이 힘이 약한 사람을 괴롭힐 때 우리는 힘이 약한 사람을 보호해줘야 해. 강아지와 같은 동물들은 우리보다 작고 힘이 약해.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강아지처럼 힘이 약한 동물들을 보호해줘야만 하는 거야. 앞으로 힘이 약한 동물들을 꼭 보호해주고 아껴줄 거라고 나랑 약속해줄래? 우리 친구들, 동물 공연을 본 적이 있니? 공연에 나오는 동물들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지 내가 오엑스 퀴즈를 낼 테니까 다 같이 한번 풀어보자. 첫 번째 문제. 코끼리는 두 발로 서는 것을 잘하고 농구하는 것을 제일 좋아한다.
코끼리는 원래 아프리카에서 자유롭게 풀을 뜯어먹으며 네 발로 걷는 동물이야. 두 발로 서게 하는 건 코끼리를 아주 힘들게 하는 거야. 명심해야 해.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원숭이는 사람처럼 두 발로 걸어 다니는 것을 제일 좋아한다. 원숭이는 원래 네 발로 걷는 동물이야. 그래서 두 발로 걷게 되면 많이 힘들어해. 세 번째 문제. 돌고래는 공연장 안에서 링 돌리는 묘기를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기를 제일 좋아한다. 돌고래는 원래 넓은 바닷가에서 자유롭게 수영하는 것을 제일 좋아해. 우리가 아쿠아리움이나 공연에서 보는 돌고래는 좁은 물속에 살기 때문에 넓은 바닷가에서 자유롭게 사는 돌고래보다 오래 살지 못한단다. 이처럼 우리가 볼 수 있는 동물 공연들은 우리 동물 친구들을 위해 주는 게 아니란다. 우리 동물 친구들은 원래 살고 있는 곳에서 자유롭게 살아야 행복할 수 있거든. 동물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앞으로 동물 공연은 보지 않는 게 좋겠지? 우리 친구들 앞으로 동물들을 더 사랑해 줄 거지? 우리 동물 친구들을 더욱 소중히 다루고 보호해 줄 거지? 나 강풍이와 꼭 약속해야 해. 약속! 자, 이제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동물사랑 동물보호 노래를 율동에 맞춰서 불러보자. 자, 그럼 준비됐니? 이제 시작한다. Ready, go!
똥뚜루둥뚱뚱똥 동물 사랑 똥뚜루둥뚱뚱똥 동물 보호. 반려동물 사랑으로 보살필래요. 우리처럼 숨을 쉬는 생명이에요. 똥뚜루둥뚱뚱똥 동물 사랑 똥뚜루둥뚱뚱똥 동물 보호.
동물에게 우리 음식 주지 않아요. 먹게 되면 아파하고 힘들어해요.
똥뚜루둥뚱뚱똥 동물 사랑 똥뚜루둥뚱뚱똥 동물 보호. 멸종위기 처한 동물 살아가려면 우리 먼저 환경보호 실천해봐요. 똥뚜루둥뚱뚱똥 동물 사랑 똥뚜루둥뚱뚱똥 동물 보호 우리가 지킨다!